현대사회에서 하루, 아니 한시라도 전기가 없는 생활을 상상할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 전기는 물이나 공기처럼 매우 당연한 존재가 된 지 오래입니다. 날이 갈수록 성장하는 국내 전력산업의 규모에 대응하기 위해 아주 고압으로 전기를 이송하는 초고압 직류 송전 기술, 그리고 더 나아가 전기는 꼭 선을 타고 이동해야 한다는 개념을 깬 무선 전력 전송 기술까지 활발히 연구, 개발되고 있는 신개념 전기에너지 활용 기술을 소개합니다. 우리는 현재 주로 교류 방식을 사용하여 전기를 주고받는데요. 초고압 직류 송전은 장거리 송전 시 손실 없이 전기를 보낼 수 있어 매우 경제적입니다. 국내 연구진은 초고압 직류 송전 서브 모듈용 커패시터 개발에 앞장서며 이를 국산화하는 국내 기업들을 위한 평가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 장치는 초고압 직류 송전에 사용되는 전력변환 장치의 핵심 부품인 서브모듈을 실제 부하 운전과 동일한 방식으로 시험하고 평가하는 장치입니다.
전선을 타고 고압으로 흐르다 못해 아예 선 밖으로 벗어난 전기 에너지도 우리 주변에 있죠. 휴대전화 무선 충전 기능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연결선 없이도 전기 에너지를 이동시킬 수 있는 무선 충전 기능은 미래에 더 편리하게 전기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무선 전력 전송 기술은 단순히 휴대전화의 충전뿐만 아니라 각종 전자제품과 전기차에 대한 전력 공급, 더 나아가서는 우주에서 만들어진 전기를 지구로 보내는 우주태양광 위성 발전에까지 이용될 수 있습니다. 무선 전력 전송 기술은 자기유도, 자기공명, 마이크로파라는 세 가지 방식으로 나뉩니다. 자기유도와 자기공명이 휴대폰이나 자동차에 사용하는 방식인 반면 마이크로파는 산업시설과 항공우주 분야에서 사용됩니다. 국내 연구진은 국내 최초로 마이크로파를 활용한 고출력 무선 전력 전송 시스템을 개발해 테스트를 마쳤으며 세계 최초로 초광대역 임펄스 기반 실시간 위치 인식용 핵심 기술 개발에도 성공한 바 있습니다.
공간에너지 전송 기술은 원하는 공간의 지점에 정확하게 에너지를 전송하는 기술이고요. 일반적인 핸드폰과 전자기기를 충전하는 코일형 무선전력 전송과는 달리 마이크로파를 이용해서 좀 더 먼 거리를 전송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한편 역시 선 밖에서 버려지고 있는 전기 에너지를 모아 활용하는 기술도 활발히 연구 중입니다. 에너지 하베스팅은 말 그대로 진동이나 열 등의 에너지를 수확해 전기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기술입니다.
저희가 개발한 제품은 진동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꿔주는 에너지 하베스터에서 나오는 전기에너지를 저희가 쓸 수 있는 직류 에너지로 이제 바꿔주는 중간 매개 역할을 하는 집적 회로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열을 전기로 바꾸는 열전발전 역시 에너지 하베스팅 기술 중 하나입니다. 국내 연구진이 개발한 pykeri는 차세대 그린 에너지 기술로 주목받고 있는 열전발전 기술의 실용화를 앞당기고 있습니다.
여기 제 손에 있는 것은 열전 소자라는 건데요. 양쪽에 뜨겁고 차가운 것이 있으면 이 사이로 전기가 생성되는 소자입니다. 저희가 연구하고 준비한 기술은 이런 열전 소자를 설계하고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웹 시뮬레이터 기술입니다.
전기 없는 생활을 상상하기 어려운 현대인들을 위해 보다 편리하고 보다 효율적으로 전기 에너지를 이용하기 위한 다양한 연구는 지금 이 시간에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기 에너지의 활용이 더욱 중요해지는 시대. 이미 선을 넘은 우리의 전기는 어디까지 가게 될까요?